아이고
가볍게 퍼블 5만원 갑시다 형님.
아이고 만원 감사합니다. 퍼블 5만원이요? 어우, 그러면 목숨 걸고 해야죠. 아유, 만원 감사합니다. 아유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캠을 안 켜서 고마움을 표시 못하지만. 잠깐만, 뭐야, 퍼블이 여기 있는데요? 제발! 아! 제가 이거 너무 날먹이네. 아, 이거는 뺄까요? 너무 양심 없는데? 하지만 주신다면 받겠습니다. 네, 라인전 자체는 지금 좀 좋진 않아요. 경험치도 한 개 놓쳤고 점화도 빠졌고. 저 말씀 딴. 아이고,
깔끔하게 성공. bottom 로밍 더블 킬 5만원.
잠시만요. 아유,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. 5만원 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 bottom 로밍 더블 킬 5만원이요? 이거 너무 난이도가 높긴 한데 일단 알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살았죠? 테리어서 빨리 갑시다. 자, 이런 거 있잖아요. 카서스 다 지나가면 먹으세요. 이런 거 경험치 나눠 먹으면은 안 좋아. 이제는 템 차이 너무 나서 그냥 죽일 것 같은데. 얘 무빙 왜 이렇게 좋냐? 야, 갑자기 얘 하는 사람 바뀐 것 같아. 좋아요. 렐이 날 살려줬다. 사실 방금 내가 3번 실수해가지고 마나가 조로 돼서 개망했었는데 렐이 아주 좋은 타이밍에 와줘서 이런 서폿은 너무 감사하지.
더블 킬을 먹긴 했는데 bottom 친구들은 아닌데, bottom에서 더블 킬 먹으라는 미션 아니었나? 나 잘한다고? <laughs> 나 방금 딱히 한 게 없는데? 나? 뭐야, 예측이야?
성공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게 성공이네. 좀 억지 부리긴 했는데. 아유, 감사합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플이 있었네. 졌기 때문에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렐 잘하는데? 깝치고 있네. 이래서 내가 항상 말하잖아. 집 갈 때 은신 들고 가려고. 만약에 내가 대지원서 쓰면은 죽었어. 뭐야 이거. 귀살대가 숨어있었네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안. 아, 근데 쟤 은신하면은 피차. 이거는 내가 먹는 게 맞았어, 서스형.
적을
전령에 박는 애는 뭐냐.
처치했습니다.
야, 이게? <laughs> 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 미니언 <clears throat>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니언이 안 와. 얘 때문에. 약간 좋지 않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
큰일 날 뻔했네, 씨. 랄브 하나만 뜯으면 안 되냐? 너 이제 짝 랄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야 그냥 여기로 와줬으면 된 거 아니냐? 그냥 <clears throat> 자야 조금 위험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까지 침착하게 각을 봐야 합니다. 왜 안 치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, 뭐야, 개멋있어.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이 하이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탈려 튕겼냐? 가만히 있냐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바론 바론 있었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들어올 것 같더라 뭔가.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무빙 보였거든요. 이건 뭐죠? 히히 가지고 놀기. 없어서 물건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. 야야야. 아, 궁이 없어 아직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탈리아 정신 못 차리는데.
처치했습니다.
아 진짜 EQ. 야, 용은 먹었다. 아, 왜 이렇게 불안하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gasps> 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니, 어?